고기.
Äh,
Sehr gut.
Fleisch.
Ja.
Fleisch auf Koreanisch.
nimmst du einfach welches Element?
고기.
Jawohl.
고기.
<laughs>
고기.
Mir ist ja nichts.
바다.
Genau.
Ist es Fluss, Meer?
Meer.
Meer auf Koreanisch. Hada.
바다.
Ah, Hada, Pada.
<laughs>
Pada.
Ja.
Ich habe gehört,
<laughs> Jawohl.
Pada. Pada.
also weil Arbeitskollegen darüber geredet haben, dass ihr mit Rufo.
<laughs> 의자. Was Fleisch auf Koreanisch heißt.
Ich muss einmal an ihre Figur mal ein bisschen denken.
Hm?
Aber wenn ich halt was sage, dann meinen sie verwundern nicht, gell?
Dann sprich, ich gucke, ob es richtig ist.
Hm.
Was ist Fleisch auf Koreanisch?
Ja, die kaufen schon gescheit rein.
Koki?
Okay, wir überprüfen.
Ich hab drei, vier gegessen und ich hab gleich ganze Pulle und noch und noch und noch und noch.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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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er,
바다?
Ich verwundere, aber mei, ich schaue es halt an, gell?
오.
바다, 바다,
Hm.
Ja,
바다, Stuhl,
의자.
weil da brauchst du ja jetzt eigentlich
Ist 의자?
<laughs>
auf Nacht auch nichts mehr machen, wenn du schaust,
의자,
의자.
gell?
의자.
<laughs>
Wir haben ja auch nichts mehr gemacht.
Hier ist er.
치즈?
치즈, 치즈.
So.
새우. 새우 müssen wir schneiden. <laughs> 요리하는 도우미. 무슨 요리해요?
음. 새우 볶음밥?
<laughs> 아니요?
새우전? 새우전?
새우 명이전?
새우 명이전?
새우 명이전.
새우 명이전.
맛있겠다. 지금 명이하고 호박 넣고 새우를 넣을 거예요. 야, 진짜. 아이. 튀김가루하고 부침가루를 섞어서 넣어줄게요. 바삭바삭하려면 튀김가루를 넣으면 됩니다. 물도 넣어줄게요. 이런 비주얼이 됩니다. 새우, 호박, 명이전. 조금씩 넓혀줍니다. 하나, 둘, 셋!
와!
알았어요.
살짝 한 거는 <laughs> 걷어내고. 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어.
고마워.
응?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laughs> 아, 고마워.
그럼.
김치전이 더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음, 음, 둘 다.
<laughs> 아,
먹어봐.
진짜 맛있다.
네.
먹자. 오늘은 명이나물 장아찌와 연어장을 위해서 간장 소스를 먼저 준비해 볼 거예요. 간장은 400ml, 설탕 빠질 수 없죠. 이렇게 간장 소스는 완료됐습니다. 이제 장 보러 가볼게요.
Oder? Bleiben die immer fern. Philosophie, Hakuna Matata.
Philosophy, Hakuna Matata. 응. 어디 가요?
알았어. 시장 아니면 마케트.
<laughs> 여기가 주말 시장입니다.
<laughs>
여기 이렇게 장들이 쭉 서서 야채랑 이런 생선, 고기 팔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싱싱한 과일들도 많이 팔아요.
Wir können in die Sonne gehen.
그런데 저희는 아이스크림을 먼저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햇빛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다 나와서 이렇게 즐기고 있어요. <laughs> 유럽 사람들. 초콜릿. 초코 아이스. 오!
응?
맛있어?
응? 맛있어.
Welcher Geschmack ist das?
Amarena.
날씨가 진짜 너무 좋네요. 행복해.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아이스크림이 엄청 빨리 녹네요. 빨리 먹어야지. 여기가 광장이에요. 저희는 연어, 생연어를 사러 갈 거기 때문에. 어머, 저 강아지 너무 멋있다. <laughs> 더 가볼게요. 생선 가게로. Wir hier 삼겹살 kaufen. 여기에 연어집에 도착했어요. 와, 장어.
Ist das zu? Richtig zu?
양파랑 조금 사러 갑니다. <laughs> 오, 딸기가 싸다. 오늘 딸기가 한 2,000원, 2,500원.
Hast du Avocado?
Avocado? Ja, können wir essen.
Oder?
Können wir Avocado dazu essen.
Hm?
연어랑 파, 바나나 너무 중요하죠.
Okay.
에이. <laughs> 트러플 버터. 버터 brauchen wir. 버터 필요해.
Was?
버터.
Butter? Ah.
치즈. 견과류 든 치즈도 있고 엄청 다양해요. 버터?
Hm.
명이 버터를 만들기 위해서 좀 버터를 많이 삽니다.
Hm, welche?
야,
Die oder die?
das.
Das?
<laughs> 버터는 하나에 한 3,000원 정도.
Okay. Okay.
Drei. Gut. Gut. 요구르트는 하나에 이런 거는 700원 정도예요.
Ja.
저는 파인애플 요거트를 샀어요. 응. <laughs> Passion fruit 산딸기. 이렇게 다양한 꿀들이 있는데 독일 오시면 꿀을 한번 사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또 이 지역에서만 나는 꿀들. Region Honig. 그리고 맛있는 잼들도 많아요. 이렇게 설탕 많이 들어간 거, 안 들어간 거 종류마다 다. 아, 예쁘다. 이거는 아마 프랑스 잼인 것 같아요. 포장이 너무 예쁘죠?
미국에 있는 친구한테 다음 주에 가는데 부활절 토끼 초콜릿을 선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여운 초콜릿이 많아서 저는 이 초콜릿을 선물할래요. 이렇게 몇 가지 사서 꽤 그래도 샀는데 한 23유로? 유로 환율이 올라서 아마 한 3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태권도. 도미는 양파를 썰고 저는 연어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1kg 연어! <laughs> 오랜만에 생연어를 보는 거여가지고 굉장히 설렙니다. 짠! 기름층이 적당히 있는 게 아주 굉장히 맛있어 보여요. 얼른 썰어서 먹어볼게요. 깨끗하게 씻어서 한번 물기를 빼줬어요. 이제 한번 썰어볼게요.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살짝 두툼하게 썰어서. <laughs> 자기야, 먹고 싶어?
<laughs> 네, 먹고 싶어.
옆에서. <laughs> 뭐라고?
Müssen wir probieren?
<laughs> Können wir machen. Dann können wir diese da Soße und Wasabi. 너무 맛있게 생겼죠? <laughs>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laughs> 모든 게 다 맛있어 보입니다. 와사비 간장에 <laughs> 한번 예쁜 걸로 이렇게 간장에 찍어서 와사비랑 도미.
응, 맛있어.
진짜 맛있어? 싱싱해?
응, 진짜 맛있어.
Frisch?
응?
저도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배고파. 너무 맛있겠다. 와, 이런 싱싱한 연어를 오랜만에 봐서 이렇게.
응? 맛있어?
와,
응, 응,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Willst du noch ein Stück?
응, 응, 좋아요.
이렇게 다 먹게 생겼어.
<laughs>
<laughs> 이번에 약간 더 뱃살 쪽으로.
고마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저는 이제 밥이랑 먹으려고 조금 아껴둘게요. 계속 좀 썰어볼게요, 일단은. <laughs> 연어 다 썰었어요. 너무 맛있겠다, 진짜. 이렇게 밥 위에 간장에 졸인 양파를 먼저 이렇게 넣어주고 이제 연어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연어들은 연어장을 위해서 담아줄게요. 여기는 생양파를 먼저 깔았고요. 이 위에다가 남은 연어들을 다 넣어줍니다. 여기다가 남은 소스를 부어주면 끝이에요, 이제. 이 상태에다가 이따가 레몬을 조금 올려줄 거예요. 그럼 진짜 귀엽죠. 그래도 이렇게 하루 있다가 먹어볼게요. 완성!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양파랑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먹어볼게요.
음?
짠!
음, 너무 맛있어.
오, <laughs> 매워.
음, 음, 맛있어. 오, 맞아.
와, <laughs> 와사비. 너무 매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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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 나는데? 와. <laughs>
괜찮아?
진짜, 진짜 매워.
자기야, 안 울어요.
<laughs>
어,
와, 진짜 맵다.
휴지 필요해?
응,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laughs> 귀여워. 응.
Ja, gleich jetzt gutmütig ich ab und zu, wenn ich jetzt Grill oder so nehme.
응.
와, 백조다. 저희 백조 2마리가 있거든요.
Ah, da ist ein Fische.
근데 어디?
Oder siehst du?
헉!
Können wir gleich essen.
와, 와, 물고기다.
Oh, ganz viele.
와, 진짜.
Ah, da hätten wir das eher gewusst.
여기 송어가 진짜 많거든요. <laughs> 와, 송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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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Ah, ich kann das nicht.
와, 물고기가 엄청 많네요. 엄청 커요. <laughs> 집 앞에 이렇게 물이 있어요. 물 있고 이렇게 논밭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저기 백조도 있고. <laughs> 귀엽죠? 너무 예뻐요. 여기 물고기도 있고. <laughs> 점이.
Ich habe ein neues Fahrrad geklaut, ich meine gekauft.
<laughs>
Highways stretch beneath the setting sun. Fields of gold where rivers run. Three friends ride in an old beat up Ford, chasing the dreams we can't afford. Rust on the radio and laughter flies, singing to the
Bleiben wir im Ozean, keiner nimmt uns die Philosophie. Hakuna Matata.
하쿠나 마타타.
Achso, Hakuna.
<laughs>